뺏겨버렸죠. <laughs> 일단 주검은 망했고요. 그 다음에 그럼 제이스 먹고 사우주해적 가보도록 합니다. 좋았어. 자, 안녕하세요. 점도리월드 대표 플레이어 점돌입니다. 오늘은 원래 주검을 좀 더 가보려고 했는데 아, 주검 먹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일단 사우주도 버프를 받았죠. 사우주해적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 우주해적 가기엔 더럽게 빈약한데 <laughs> 일단 그냥 천상수호자 받아줍니다. 천상수호자 받아서 뭐 조금이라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가보도록 합니다. 그래, 이우주 해적 들어가서 돈도 벌 수 있고 돈은 못 벌었지만 <laughs> 천상이랑 수호자 들어가서 이렇게 몸빵도 좋고, 그런데 <laughs> 망해버렸죠. <laughs> 아, 왜 안 나와. 자, 돌거북이에서 뭘 먹어주느냐, 그거는 뭐 에이씨 몰라, 아무거나 나와라. <laughs> 아무거나 나와. 아무거나 나오고 일단 어, 다리우스 집어주고요. 뭐가 됐든 간에 일단 해적 이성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저거 갖고 못 잡을 것 같아. <laughs> 레벨업하고 그냥 직스 넣어줍니다. 못 잡으면 더 짜증나. 그게 더 짜증나. 제일 짜증나는 게 그거야. 자, 아이템 뭐가 나올까요? 갑옷 하나 먹었고요. 그 다음에 어 조개 껍데기 하나 먹었고요. 안 나, 어, 나왔구나. 어, 곡궁 하나 먹었습니다. 일단 직스 빼고 천상 받아주고요. 다리우스 이성 만들어줍니다. 다리우스 이성 좋았어요. 자, 다리우스에다는 이온 충격기를 넣어주는 게 낫겠죠. 이온 충격기 넣어줍니다. 그렇지! 이온 충격기 하나만으로도 벌써 봐봐. 이렇게 돈을 벌어가면서 하는 게 바로 우주해적이다. <laughs> 좋았어요. 와, 얘네 이성 다 붙었죠. 이거 이러면은 조금이라도 살살 맞는 게 목표가 돼야 돼요. 조금 더 힘을 내서 어 그래도 일 원이라도 벌고. 그 해적이 다 죽었네. 아이, 무자비한 놈 이거. 자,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을 하는 찰나에 제 차례가 왔는데 뭘 먹어야 될까요? 일단 지팡이 먹어서 지팡이로 조금 더 우주해적이 좀 더 강한 공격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지어서 돈을 먹어주는 그런 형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와, 잘못 만들어서 솔라리 만들었거든요. <laughs> 솔라리를 일단 제이스한테 넣어서 앞라인이 조금 더 빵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아씨, 말도 안 된다 진짜. 아, 개판이네. 우연치 않게 들어온 솔라리로 인해서. 그리고 좋지. 봐봐, 이거 봐봐. 솔라리가 나쁜 선택은 아니었어. 솔라리가 물론 개떡 같은 아이템이긴 하지만 그래도 초반에는 어느 정도 쓸만해요. 쓸만한데 어 그렇지. 이렇게 오공이 돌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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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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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져준다는 거 깔끔하게. 아씨.
자, 이렇게 빠르게 레벨업을 해주고 카사딘을 넣어서 마나 약탈자랑 사천상을 받아줍니다. 아, 사천상 훌륭하죠. 이 정도면은 뭐, 아, 근데 왜 다 일성이야. <laughs> 일단 어, 여기에서 아이템이 좀 뭐가 좀 정상적인 아이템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뭐 상관없나? 어차피 아이템이 뭐 개떡 같은 거 나오더라도 사우주 해적을 받기 시작하면 아이템이 쭉쭉쭉 떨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은 뭐 연운 나오고 돈 나오고 조개 껍데기 나왔습니다. 자, 좋았어요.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차피 연운 나온 거 쇼진 만들어서 라칸한테 넣어줍니다. 라칸이 들어가서 어, 이렇게 스턴을 걸기 시작을 하면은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그리고 빼버리고 룰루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고코스트로 가는 거죠. 어차피 오공도 사 코스트고 룰루도 오 코스트고 뭐 삼성짜리가 나왔다 한들 어차피 의미가 없다 이거지. 고코스트로 눌러버리는 거예요. 일단 해적은 빠르게 렙업을 해가지고 빨리 갱플을 찾는 게 답이죠. <laughs> 갱플이 나오는 순간 아이템이 떨어진다. 아, 물론 해적이 좀 빈약하긴 한데 뭐 그래도 이성까지는 붙었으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양쪽에, 그렇지, 양쪽에서 뚝배기를 찍어대면서 제이스 뚝배기와 어, 다리우스 뚝배기가 같이 가면서 룰루가 변신을 시켜주고 그 와중에 나머지들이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그런 모습 아주 멋있습니다. <laughs> 좋았어요. 근데 아직 정리가 안 됐네. 아, 진짜 쟤 장난 아니다. 삼성이라고 그렇구나. 오, 그래도 여전히 이겨주는. 자, 그래도 이게 뭐 그렇게 막 잘 붙진 않았는데 어차피 빠르게 렙업을 하는 덱이라서 고코스트 고밸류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삼성을 띄웠어도 어느 정도 상대가 돼요. 지금 보시면은 오, 굉장히 좋죠. 지금 룰루가 일단 들어와서 룰루가 어느 정도 변이시켜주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벌어가면서 빠르게 좀 더 레벨업을 해준다. 그러면 어, 그렇지, 봐봐. 벌써 또 이 원을 벌었어. 아, 이거 노다지야 노다지. 자, 이렇게 또 초밥집에 들어왔는데 초밥집에 들어와서는 뭘 할 거냐? 뭘 먹어야 될까? <laughs> 뭘 먹어야 잘 먹었다 소문이 날까? 갱플이 없어 일단. 아, 나 갱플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초밥집에 들어온 건데 갱플이 없단 말이야? 그렇다면 장갑을 먹어가지고 도적의 장갑을 만들어서 오공한테 집어넣어주는 그런 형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템은 우수수 떨어, 떨어지게 돼 있어. 일단 갱플만 나와봐. 갱플만 나오면 다 끝이야. 자, 짜오짜오 신짜오 형님 이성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일단 어, 라칸도 많이 나오긴 했네. 라칸 일단은 도적의 장갑 만들어서 아까 손오공 넣어준다고 했죠. 우리 오공씨, 원숭이씨, 그리고 라칸 이성 만들어주고요. 어, 그리고 리로를 돌려볼까. 갱플만 나오면 되는데 갱플이 안 나온다. 갱플! 진짜로 해적은 고코스트가 답이에요. 고밸류로 가서 일단 다 때려 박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마나 약탈자 천상, 아, 사천상에 이선봉대, 이수호자, 이우주해적이거든요. 일단 뭐 우주해적은 돈 벌기 위해서라고 하더라도 뭐 사천상이랑 선봉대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약하지 않아요. 그리고 마나 약탈자도 있어서 뭐 상대방이 좀 스킬을 쓰는데 방해를 하고 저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역시 오공은 저렇게 도적의 장갑 하나만 넣어줘도 괜찮단 말이야. 와, 씨, 나 야, 나 사우주해적 간다고 해서 그, 그부도 없었어. <laughs> 그부도 없었어. 그부가. 나, 아씨, 레벨 이제 벌써 칠 레벨인데 어떡해? 아, 나 그부 없는지도 모르고 했네. 사우주해적 간다면서. 자, 그부 두 개 나왔기 때문에 그부 이성 만들어주고요. 아, 이제 레벨업해도 되겠어. <laughs> 그부 때문에 레벨업을 못 때리고 있었거든. 자, 레벨업을, 레벨업을 해주고, 이제 팔 레벨이 되었죠. 팔 레벨이 되면서 그부를 턴, 어, 넣어준 다음에, 아, 갱플 나왔어. 갱플. 좋았어. 갱플을 이제 천상을 빼고 넣어줍니다. 뭐, 천상보다는 일단 갱플이 더 중요해. 갱플 먹어서 어떻게든 아이템을 수급을 하겠다는 그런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가보도록 합니다. 좋았어요. 자, 아이템 내놔라. 아이템. 아이템을 무엇을 줄 것이냐. 아이템을 내놔라. 자, 열심히 싸워주는 우주의 적들 죽으면 안돼. 니들이 막타를 때려줘야 된다고. 그렇지. 자, 그부가 <laughs> 뒤에서 이렇게, 어, 그렇지. 곡궁 하나 떨어지고요. 좋았어. 아이템을 이렇게 빡빡 수급을 해서 빠르게 빠르게 어, 뭐 아이템을 꽉꽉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돈만 떨어지네. 일단은 뭐 아이템 곡궁 하나 먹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죠. 일단 럼블 넣어주겠습니다. 뭐 룰루가 훨씬 좋긴 한데 일단 폭파강을 한번 좀 받아보고 싶어서, 어차피 사천, 아니, 삼천상은 의미도 없고 하니까 폭파강을 받도록 해볼게요. 자, 사우주, 사우주 해적이 되면서부터는 이제 모든 스테이지가 creep 스테이지죠. <laughs> 뭐가 됐든지 간에 하나 정도는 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그렇지! 이게 갑옷을 주고요. 버-, 이게 한 번 싸울 때마다 이렇게 아이템이 하나씩 떨어진다고 하면은 상당히 괜찮죠. 왜냐면 이게 확률 자체가 굉장히 늘어났거든요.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늘어났을 거예요. 자, 이중공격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리고 신짜오한테 그냥 거결 두 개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어차피 아이템은 넘쳐 흐를 것이다. 기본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한 판에 하나 정도의 아이템은 떨어지거든요. 하나, 두 개, 많으면 뭐 두 개까지도 떨어져요. 왜냐면 이게 이십오 퍼센트다 보니까 뭐 확률이 그렇게 뭐 더하기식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네 마리 잡았을 때 하나 정도는 떨어진다는 그런 계산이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렇게 안 주고 질 때도 있어요. 자, 쇼진 먹어서 라칸에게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칸이 좀 더 스턴을 걸 수 있도록. 좋았어. 자, 이번에도 그냥 저는 항상 creep 스테이지예요. <laughs> 뭐가 됐든지 가-, 어, 그렇지. 벨트 주고요. 이제 뭐 아이템은 뭐가 됐든지 간에 그냥 주면 좋아. 주면 주는 대로 봐. 아, 그리고 곡궁 나오고요. <laughs> 좋았어. 자, 아이템 빨로 이겨버리는 사해적 덱입니다. 자, 그냥 이쯤에서 구 레벨을 찍어주겠습니다. 구 레벨 찍어주고 뭘 넣어줄 거냐? 룰루를 넣어줘야겠네. 룰루 넣어서 뭐 천상을 더 받는 건 아니지만 일단 룰루가 뭐 변신을 시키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쇼진이 나왔죠. 쇼진은 어, 삼쇼진을 <laughs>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갱플 이성 완성했고요. 어차피 천상 못 받는 거 쓰레쉬로 바꿔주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쓰레쉬 받아서 시공간 받아주고, 어 그래. 아, 괜히 팔았다. 일단 쓰레쉬를 받았으니까 뭐 창고를 어느 정도 채워줘야겠죠.
자, 갱플한테 대천사 넣어주고요. <laughs> 자, 그리고 보검까지 넣어줍니다. 뭐 아이템 아끼지 않을게요. <laughs> 어차피 아이템은 많아. 그냥 계속 나와. 이게 거의 매판이 크립트 스케이, 스테이지가 되는 느낌이거든요. 하루, 아, 한 판에 거의 한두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와요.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라 그런지 확실히 뭔가 아이템이 잘 떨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데캠 먹어주고요. 꿀꿀 좋았어. 자, 완품의 개수가 이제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인데 아니지. 도적장갑이니까 열세 개죠. 열세 개인데 상대방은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laughs> 여덟 개. 아이템 개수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죠? 이렇게 되면은 이길 수 있냐 이거지 얘네들이. 어, 아이템 개수가 지금, 어, 다섯 개가 차이 나는데 완품 개수가 다섯 개 차이 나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진짜 뭐 덱을 개떡같이 갔어도 이겨. 근데 나도 지금 시너지가 만만치 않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시너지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쉽게 이기죠. 자, 안녕히 가세요. 좋았어. 아이템빨로 이겨주는 사우주해적 덱. 물론 예전에도 했었지만 이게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이 되면서 굉장히 아이템이 잘 떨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고작 오 퍼센트 차이인데도 이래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아령!